생성형 AI, 챗GPT의 이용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오픈AI에 따르면 3월 말 기준으로 챗GPT 가입자는 5억 명을 돌파했습니다. 지난해 말 3억 5천만 명에서 불과 3개월 만에 30% 이상 증가했습니다. 새로운 AI 모델이 연이어 출시되면서 이용자 증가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. 오픈AI는 지난 1월 고급 추론이 가능한 인공지능 소형 모델 o3 mini를 출시한 데 이어 2월에는 최신 AI 모델 GPT-4.5를 리서치용 미리보기 방식으로 출시했습니다. 특히 챗GPT-4o의 이미지 생성 기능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이 모델은 일본의 대표 애니메이션 제작사인 지브리의 화풍과 디즈니 등 인기 애니메이션 화풍의 이미지를 생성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지난 31일 샘 올트먼 CEO는 X를 통해 지난 1시간 동안 이용자 100만 명이 추가됐다면서 이는 챗GPT 출시 초기와 비교하면 엄청난 속도라고 전했습니다. 또 지난 2월 출시해 현재 유료 이용자만 사용할 수 있는 연구용 보고서 작성 AI 에이전트 딥리서치도 무료 이용자에게 공개할 예정이어서 이용자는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. 생성형 AI 시장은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변화가 주목됩니다.